안녕하세요, 허니와하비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장마가 시작돼서 비가 조금씩 오고 있는 시간인데 오늘 수중전 한번 때리려고 <laughs> 나왔습니다. 오늘은 저수지에 나와 있고요. 저수지에서 지금 요 며칠 계속 비가 오락가락 하고 있어요. 장마라서. 그래서 배스를 한번 잡아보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사용해 볼 채비는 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허니싱 리그라고, 그걸 이용해서 먼저 배스를 한번 공략을 해보려고 해요. 오늘도 바람이 적게 불진 않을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보시다시피 이런 큰 떡바위들이 쌓이고 쌓여서 직벽으로 뚝 떨어지는 험프 라인입니다. 그래서 아마 배스가 있다면 요 근처에서 은신하고 있을 확률이 커요. 지금 바로 앞에까지 따라왔었는데 먹지를 않았어요. 배스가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오늘 원래 비 소식이 있었는데 하루 종일 비가 생각보다 안 와서 내일 또 비가 많이 오면 촬영을 못하니까 그래서 오늘 일단 나와봤습니다. 가까운 저수지권으로 나와봤고요. 장마가 시작된 요 시기에는 생각보다 이렇게 막 고기가 활성도가 이렇게 확 올라가지 않는 그런 상황이어서 약간 섬세한 낚시를 하셔야 고기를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좀 피네스하게 장비도 쓰시고 채비도 쓰시면 조과로 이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제가 앞에 서 있는 요 앞쪽만 엄청 깊고, 그쪽 이제 올라가면서 또 이제 험프가 오르막으로 올라가는 험프에서 아마 배스가 머물기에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쪽 라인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아, 이 바람만 불면은 답이 없는 요 채비, 이거 바람이 쥐약인데, 이 채비가 다 좋은데 바람만 불면은 라인에 끌려갖고 채비가 액션 없이 그냥 딸려와서 그런 점에서 이제 어필이 안 돼서 좀 안 좋긴 해요. 그래서 이건 딱 장마가 지난 후부터 진짜 괜찮게 먹는 채비인데 아직까지는 욕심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따라오기는 하는데 바이트로 이어지진 않네요. 지금 바람이 또 조금 잦아들 때까지 스푼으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라인을 어저께 새로 감고 첫 캐스팅인데, 라인을 요새 감으면 자꾸 왜 한쪽으로 쏠리는지 모르겠어요. 한쪽으로 뚱뚱이 마냥 쏠려가지고. 아, 왔습니다. 오차. 지금 마이크로 스푼으로, 오호, 스푼으로 한 마리 잡았습니다. 나쁜 사이즈는 아니에요. 괜찮은 사이즈인데 저수지에서, 어이구야, 지금 역시나 여기 있었네요. 오호, 예, 예, 가만히 있어봐. 이리와.
지금 스푼을 받아먹고 나온 녀석인데, 캐스팅 후에 착수를 조금만 시킨 상태에서 slow retrieve로 하니까 바로 어디서 튀어나와서 받아먹었어요. 자, 오늘의 첫 배스입니다. 내 스푼 물어내 왔어! 아우, 너무 뭐 이렇게 순간 힘을 잘 쓰냐? <laughs> 아, 나 깜짝 놀랐네. 야, 이리 와.
아이 씨발 애들이 이렇게 막
으아. Small rubber jig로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아씨, 바늘이 어떻게 이렇게 어디 깼어?
깜찍해.
아, 깜찍이. 자, 지금 정관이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야 뭐냐? 뭔 이렇게 흘렀어?
왔어?
아니야?
여기 애들 힘이 좋더라고.
아유 씨, 뭐 힘을 그렇게 이렇게 <laughs> 처박는 거 봐. 아유 마수했다 마수했어.
아, 원재도 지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얘는 아동학대가 너무 심하신 거 아닙니까?
뭔가요, 시가? 자, 지금 JK 리그로 정관이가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이제 포인트를 한번 이동해 봐야겠습니다. 고기가 생각보다 지금 너무 안 나오네요.
그래도 저 정도 사이즈는.
아, 지금 포인트를 제 방으로 이동했고요. 낚시에 좀 재미를 더하기 위해서 저녁 사기 무게빵 하기로 했습니다. 1시간 반 동안 크던 작던 일단 무게 재면은 되는 겁니다. 아, 오늘 저녁은 어떻게 빕스를 가야 되나? 우와, 바로 꼬장 들어오는데.
어떻게 하는데 저거.
아, 자, 지금 둘이 피 터지게 싸우는 동안 어부지리로.
아, 스핑을 갖고 와도 좋겠네. 아, 스핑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laughs> 그렇지.
자꾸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죄송합니다.
자, 무게빵. 과연 1등을 누가 할지.
일단 맘 편하게 한 마리 잡고 시작해야 마음이 편한데.
오늘 바이브 나올 것 같아갖고
지금 연정관 선수는 바이브, 원재 선수는 topwater, 저는 지금 프리리그를 쓰고 있습니다. 안 돼. 다 와서 걸려. 왜 나와. 아, 이런 된장. 빠졌다. 빠졌다, 빠졌어. 일단 한 마리 잡고 보자. 야, 훌치기 인정 안 돼. <laughs> 정음만 인정할 거야. 훌치기 인정 안 돼.
아, 씨발, 그런 게 어딨어. 일단 잡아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정음만 인정할 거야. 왠지 정관이 훌치기 할 것 같아서 안 되겠어.
나 지금 봤자.
왠지 안 되겠어. 사전에 룰을 빨리 정해서 차단시켜야지.
아, 씨발, 바이브가 존나 꼬라서 그런가? 안 먹어.
바이브 액션 안 나오더만. 빨리 안 가보니까 아예 안 나오더만. <laughs> 아, 여기 바로 앞에 좋은 브레이크 라인이네. 야, 바로 앞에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있다, 바로 앞에.
정관아, 총 합산무게다. 총 합산무게 잡은 거 다. 원재한테도 얘기해줘. 두 마리? 원재한테 얘기해줘. 왔어! 그렇지! <laughs> 우후! <laughs> 야, 가만히 있어! 아이씨, 이렇게 난리야.
네, 안녕하세요.
예.
낚시 대회 한다. 아, 뭐야. 잡았어. <laughs>
155g?
한 마리 무게 합산이야?
아니, 잡은 거 다.
다? 아, 그럼 형님 사기잖아.
뭘 사기야, 짜치 뭐 몇 마리 잡은 거 다. 두 마리 합산? 그래요?
뭐?
두 마리 합산, 155g. 원재 440?
어. 842. 애기들은 안 잡아.
왔어.
예.
나이스.
너 합산했다네.
가만히 있어. 자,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제가 맞춰볼게, 형님. 89g. 90g. 빠꾸 없죠?
아직 안 잡았어.
90g.
25g. 25g.
그런 꺾어지는 부분에 고기 한 마리 쏜다. 형님 바이브 쳐.
아니네, 40g이네. 잘못됐네.
뭘 쳐?
자, 40g.
다시?
자, 155에 40g.
형님 잘 봐요. 여기 약간 뒷손이 안 좋으신 것 같아가지고.
자, 얘는 사이즈 좀 된다. 이리와. 나이스. 무겁다. 어휴, 묵직해.
이럴 때.
유열 때. 자, 한 마리 더 추가.
사이즈 200g 나가겠다.
그럼 지금까지 잡은 것 중에 최대인데?
200g 더 나갔겠는데? 300은 나가겠.
자, 0g 세팅해서.
아니, 맨날 키로, 2kg 잡던 사람들인데.
아이, 왜 이래? 이거 저울이 이상한가? 다시.
300g 가까이 나올 것 같아.
130g 나왔습니다.
아니야, 더 나가.
130g 나왔는데?
왜 이렇게 안 나와? 내가 아까 몇 그램 나왔어?
왔습니다. 액션! 와, 아따, 이건 뭐 점프를 <laughs> 무식하게 날르는구만. 이게 얘는 앉아도 되겠다. 에휴, 아, 우씨, 미끄러워. 예? 힘이 덜 빠진 상태로 올라와서 그런가 자식이 발광을 하는구만. 자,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지금 포인트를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들어가면서, 작은 녀석들이지만 사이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1등이 원재가 500g 대고 2등인 제가 지금 바로 왔습니다. 액션! 아, 빠졌네요. 아, 굉장히 작은 녀석이었나 보네요. 2등인 제가 지금 300g이 좀 안 돼요. 3마리를 잡았는데 300g이 안 됩니다. 자, 지금도 바로 먹은 것 같은데요. 액션! 아따, 요것도 얘도 키로수가 안 나올 것 같네요. 아, 마리수로 했으면 이겼는데.
액션! 아차! 아, 요 녀석은 그래도 무게가 좀 나가 보이네요. 얘는 한번 측정을 해봐야겠습니다. 너가 150g만 넘어주면 좋겠다. 안 넘을 것 같기도 한데. 자, 0g 세팅을 했고요. 아, 40g 밖에 안 나오네요. 아, 100g은 넘을 것 같은데. 저울이 잘못됐나? 왜 이렇게 그람수가 안 나오지? 85g 나오네요. 저울이 이랬다 저랬다 하네요. 속상하게. 아, 지금 야습 중입니다. 야습 중인데 영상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차!
오. 어디 봐봐. 아이, 뭐 중세. 중세. 못 숨겨. 스피닝 내꺼.
오늘 발견한 나의 피셀채비 마이크로 네코.
내꺼 아니야?
마이크로 네코.
니도 내꺼?
도화 몇 그램이야? 이거 몇 그램 될 것 같냐?
3g도 안 될 것 같다.
한 3그램? 꼭 그렇게 구독을 안 누르고 가야 속이 후련했냐?